안녕하세요. 프라모델 판매와 공방을 운영하고 있는 딩크빌런 대표 조남현입니다. 편의점에 각종 여러 가지 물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저희 딩크빌런은 공방계 편의점처럼 각종 공방에 대한 지식과 이제 교육을 알려주는 곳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센터를 다니고 있었을 때 아이들이 이제 이 공방이나 이쪽에서 배우고 싶어 하는데 여러 가지 자금상의 문제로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학교다 아니면 센터 그런 데에서는 이제 제가 관여할 수 없기 때문에 내 매장이 있으면 아이들한테 이런 부담 없이 알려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마음에 차리게 되었습니다. 빌드가 만드는 곳, 그리고 런, 습득하는 공간이라 해서 합쳐진 언어로 딩크빌런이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이제 만들게 되었고요. 거기에서부터 지금까지 현재 운영 중이고 있습니다. 대회를 열어가지고 이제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이제 즐길 수 있는 이벤트를 하였고, 그리고 힘든 아이들이나 이제 금액을 못 내는 아이들을 위해서 무료로 교육도 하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담스러워서 하기 싫다고 하는 아이들도 있었는데 같이 즐기고 놀다 보니까 다들 행복하는 모습으로 네, 지내고 갔습니다. 음, 갑자기 생각난 게 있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하면서 대회를 나가고 거기에서 이제 큰 대회에서 이제 삼 등까지 한 입상 경력이 있어서 서로 좋아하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더 큰 이벤트도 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하지는 못했어요. 프라모델이나 이런 뿐만 아니라 공방에서 할 수 있는 거를 더 만들어서 남녀노소 상관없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을 더 만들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나 성인들이 다 같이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은 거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편하게 커뮤니티 활동까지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곳을 만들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